감사합니다.
네, 폴 역할의 이진우입니다. 저희가 <laughs> 매 공연이 이렇게 끝나고 대기실로 이제 나가잖아요. 커튼콜하고 다들 팅팅 부은 눈으로 <laughs> 막 눈도 못 떠요 하면서 너무 고생했다고, 오늘도 고맙다고 하면서 아, 이거 공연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폴 너무 좋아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고, 다만 눈물이 너무 나서 너무 힘들어, 다들 <laughs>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하는데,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렇게 울지? 나는 이 공연을 할 때 왜 이렇게 우는 거야? 정말 주책맞게 생각을 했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아니야, 뭐지? 이렇게 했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마음이 많이 이 공연을 하면서 동했던 것 같아요. 마음이 많이 동했고, 그리고 이 작품을 하면서 사실 처음에 대본을 이렇게 읽고 했을 때 제가 받은 위로나 이런 것들을 관객분들도 같이 공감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작품을 할게요 이렇게 했는데, 막상 공연을 하니까 제가 더 위로를 받고, 공연을 하면 할수록 더 위로를 받고 막 그렇게 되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했고 정말, 그리고 이 폴이라는 작품이 정말 정말 애틋하다는 표현을 쓰는데, 저는 자주 창작진분들이나 그리고 스태프분들이나 그리고 이렇게 배우들이 정말 이 공연을 아끼고 정말 귀하게 생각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여기 보러 오시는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이 공연을 너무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보여서 더없이 감사하고 정말 기쁘더라고요. 너무 행복했고 저희들끼리도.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는 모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들 반짝반짝 빛나는 작은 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지내시면서 반짝반짝 그냥 이렇게 빛내면서 같이, 예, 저도 더불어 우리 더불어 모두가 이렇게 살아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린 떠나, 우린 떠나, 우린 떠나, 우린 떠나, 우린 떠나, 우린 떠나.